삼붕알 지렸다. 삼붕알. 예. 쌍방울 아니에요. 삼방울. 예, 삼방울입니다. 삼방울. 자, 인베로 갑시다. 이, 제가 킬을 먹으면 무난하게 이거 도란방패까지 <laughs> 나오거든요. 여기서 인베로 내가 첫 킬 먹으면 무난하게, 어, 잠깐만, 문도 캐리력 믿습니다. 뭐야. 와, 진짜 먹었네? <laughs> 요, 라인전 끝났습니다. 이겼네요. 예, 이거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테스터 테스터 테스터 테스터.
훈입니다. 와, 오늘 솔직히 제가 지금 다 지금 촬영하는 날이 다이아 페스티벌 하고 온 날입니다. 아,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십사라니까요. 자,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체력재생 문도입니다. 그런데요, 어, 시작됨부터 굉장히 남다릅니다. 물약 따윈 필요가 없어요. 초반부터 물약을 쓰지 않고 체력재생만으로도 충분히 라인전을 격파시키고 라인전 이후에도 엄청난 체력재생으로 약 올리는 그런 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일단, 어, 붕알을 세 개 갑니다. 예, 전 두 개인데요. 저에겐 두 개가 있는데 여긴 세 개예요. 쌍붕알, 아, 삼붕알, 삼붕알 가시고요. 음, 그리고 최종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최종템의 체력재생 굉장히 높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이백 퍼센트, 예, 기본 체력재생 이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 그럼 삼백 퍼센트죠. 자, 사백이십오 퍼센트, 자, 오백이십오 퍼센트, 여기에 육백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굉장하죠? 여기에다가 자, 특성도 여러분들 체력 재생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오십 퍼센트가 있어서 육백칠십오 퍼센트의 체력 재생을 얻는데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라면 이백 퍼센트 적용이라서 팔백이십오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굉장하죠? 자, 그러면 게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슛! 그렇지. 자, 제 아이템 트리에는요, 물약이 없습니다. 물약 따윈 사치예요. <laughs> 오늘도 시작된 바로, 예, 아, 물약 없이 라인전하기. 자, 인베로 갑시다. 인베로다가 제가 킬을 먹으면 무난하게 이거 도란방패까지 나오거든요. 여기서 인베로 내가 첫 킬 먹으면 잠깐만, 문도 캐리력 믿습니다. 뭐야. 와, 진짜 먹었네? <laughs> 와, 지렸다. 체력 회복만 몇이야? 이러면 뭐? 상대도 미드럭스, 우리도 미드럭스. 자, 오케이, 한 대 맞췄네. 웬일이지?
느낌이 좋은데? 아, 뭐야. 아, 아, <laughs> 잠깐만. 쟤네 투 원딜로 bottom 가고 브랜드가 top supporting이냐? 이러면 내가 힘들지라? 자, 저는 뭐 사실상 근데 사실 Q로 오다가 minion 먹어도 돼요. 물론 다 먹진 못하겠죠. 그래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상대 top보다는 레벨업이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이러면 어, 얘는 타워 한 대씩 다 맞잖아. 봐봐. 음, 자, 체력 회복 오지죠? 가만히 있어도 체력 회복이? 야, <laughs> 아니 레벨이 이인데 체력 회복이 구네? 와, 진짜 좋다. 어. <laughs> 마! 하! 마! 하! 하! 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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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laughs> 라인전 끝났고요. 오케이. 아, 맞아줘도 돼요. 예. 자, 저는 뭐 체력 회복이 좋기 때문에 어, 라인 유지력 미쳤죠 벌써? 무난하구만. 씨에스도 뭐 압도적이고. 음. 어, 안 죽죠? 안 죽죠? 역겹죠? 짱나죠 지금? 음? 어, 뭐야? 야, 음파 뭐야? 상태 왜 이래? 자, 체력 회복 미쳤죠 지금? 체력 재생 <laughs> 이십일입니다. 예, 십일 분인데 지금 게임. 안 아프지라. 어, 땄죠? 자, 회복 들어가죠? 때리죠? Q 때리죠? 잡았죠? Adiós? 잡아버리고요. 상대 럭스 안 보이죠? 저한테 올 가능성도 있다는 건데 미드로 갔네요. 어, 난 안 죽지롱. 와, 까비. 와, 까비. 안 되지. 어, 판단을 잘하고 들어오란 말이야. 내 회복력은 미쳤으니까. 궁 쓰고 회복 들어가죠? 자, 다 맞고 있죠 이거? 너 죽었... 어? 안 죽었죠? 너가 죽었죠? 어... 부시 플레이란 게 이런 거야. 너도 슬로우야 이 녀석아. 잘 가시게 이 친구야. 상당한 변태네요 이거. 예, 이 템트리 상당한 변태입니다.
양어대.
이건 못 부순다. 야, 못 부순다고. 어? 너부터 닦아? 데미지 미쳤고요. 회복량 미쳤고요. 끈질기고요. 바퀴벌레 그 자체고요. 이게 테스터훈이고요. 씨에스 뺏겼고요. 화나고요. 아니 참, 아니 저기 뭐야. 어, 아프지요? 아, <laughs> 왜 죽는지 모르겠죠? 회복량 미쳤죠? 일로와. 너부터 잡아줄게. 빠삭! 어, 체력 버티죠? 체력 회복 사십육이죠? 안 죽죠? 그따위 공격은 가소롭죠? 이거 못 살았죠? 나 살았냐? 못 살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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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큐 던지고요. 자, 궁극기 돌아와죠? 난 그럼 살았네요. <laughs> 자, 와, 좋았다. 회복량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 어, 뭐야, 풀피인데? 어, 풀피네요. 어느새 나는 풀피. 어그로 제대로 끌어주고요. 야, 궁극기 쓸 사람 없냐? 한 명씩 써라. 야, 한 명씩 궁극기 써. 나한테 스킬 쓰는 거 허락해줄게. 너 뭐야, 너. 일로와. 일로와, 뭐야. 뭐야, 이거. 가소롭네요? 안녕. 둘은 잡은 것 같아. 최소 둘은 잡은 것 같아. 하나 잡았네, 하나. 어, 하나는 잡은 것 같다? 어, 난 버텨요. 어, 회복 좀 할까? 회복 좀 하고 갑시다. 예. 체력 회복, 회복, 회복. 자, 워모그 터지면 회복 미치거든요? 됐죠? 회복량 미쳤죠? 자, 십 초면 풀피입니다. 딸피에서. 됐다, 가자. 어, 피오라 왔네.
어, 뭐야? 아, 럭스 때문에 안되겠다. 뭐야? 야, 우리 럭스 뭐야? 나 지켜줄게. 지켜줄게요. 좋았다. 나만 믿으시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쌍버프? 정말 맛있게 익었군요. 쌍버프입니다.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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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죠? 아, 아, 체력 회복. 아, 회복, 회복. 아, 에, 어, 뭐야? 놓쳤어? 아, 킬달은 실패하나? 실패. 어? 빠삭? 와, 회복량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자, 쌍방울 하나 더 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체력 재생이 말이죠. 몇이냐면, 야, 천사백팔십이네요. 아, 여기 위에 있어서 그런가? 뭐 아닌데? 그냥 있네. 그러고 보니 그냥 더블유를 키고 다녀도 체력 회복이 되는구나. 풀피네. 뭐야, 혼자야? 둘이야? 너도 점멸 빠지고 싶어? 어? 너, 너네 다 점멸 빠지고 싶어? 억지긴 그냥 내가 묻지마로 부순다, 알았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부술 거요. 됐어. 쟤는 드래곤 먹었겠죠. 하지만 패배했죠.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여러분 돈 솔직히 어렵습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안녕! 자, 막간을 이용해서 딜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팀, 어, 모르가나님 잘하셨어요. 사실상 이분이 퍼블을 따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게임을 캐리할 수 있었죠. 자, 딜량 보면은, 자, 딜량도 일 등이고요. 자, 받은 피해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은 피해도 <laughs> 압도적으로 일 등이고요. 회복량도 미쳤습니다. 예, 아, 좋아요.